이목구비가 딱딱딱딱딱.
너무 너무
아니요, 만족하지 않죠.
안녕하세요.
아, 어, 목소리가 너무 멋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목소리에서 깊이가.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저, 제가 이렇게 입이 크시면 뭔가 인상이 좋은 느낌이 들어요.
아, 네.
네, 그래서
겉모습은 되게 차갑고 무서운 느낌이 살짝 드는데 근데 또 말해보면 아니야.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네.
마이너스 삼 점.
유머러스하거나 그러지는 않으시죠?
아니요, 좀 재미 추구하는 편이에요.
<laughs> 저를 한번 웃겨봐 주세요.
갑자기요?
네.
아몬드가 죽으면 뭐게요?
아몬드가 죽으면?
다이아몬드.
<laughs> 다이아몬드.
<laughs> 성공인가요, 이거?
야, 팔십육 점.
제가 구십삼 점 드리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팔십이 점.
아, 감사합니다.
네, 드리겠습니다. 차가운 느낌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눈매에서도 그런 이제 평소에 <laughs> 어떤 표정을 많이 지으시는지 그런 느낌 같은 게 있잖아요.
되게 차가운 스타일인 것 같은데 웃음이 이쁘시네요. <laughs> 나이대가 스물일곱.
스물다섯.
어, 동원 씨, 동, 동 아니구나. 나 뭐라 해야 되지? 어, 뭐라 해야 되지? 죄송합니다.
결혼이라는 거에 대해서 하실 의향이나 뭐
삼십 대 한 초중반? 제가 남편한테 의지하지 않을 정도의 약간 자립심과 좀 경제적인 여유가 될 때?
음.
패션, 펄, 내려. 십육 점 드릴게요. 개인적인 점수 십칠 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십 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점수 많이 드려야 되는데 칠십육 점.
되게 풀 세팅 하셨네요. 머리부터 양말 포인트까지.
얼굴을 말을 안 할 수가 없네. 보조개, 두툼한 필러 맞은 듯한 입술, 오똑한 코, 가슴이 좀 아픈데 탈모 아니시죠?
꾸안꾸?
맞아요.
맞죠?
네, 맞아요.
꾸안꾸죠?
네.
네. 구십 점 드릴게요.
음.
네, 네, 네.
저 백 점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외모 같은 경우는 이십 점 드릴게요. 패션 십육 점. 옷이 눈에 가고 어, 이 사람 뭐지? 쓱 봤는데 어 이랬는데 얼굴 보고 오, 이 사람 뭐지? 음, 이런 느낌이었어요.
와, 제 이상형이 들어오는 줄 알았어요. 네.
이목구비가 딱딱딱딱딱 스노우 어플을 킨 것 마냥
인상 되게 좋으신데 어, 뭔가 약간의 차가운 느낌이 있어요.
팔십팔 점. 야,
구십이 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칠십이 점.
음, 감사합니다.
네, 행복하세요.
아니요, 만족하지 않죠.
되게 오 이렇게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훑어본. 별론가요?
뒤로 한번 살짝 돌아갈 수 있을까요? 음, 엉덩이가 굉장히 좋다.
아, 엉덩이 괜찮나요?
결혼하실 의사는?
결혼은 딱히 생각은 없어요. 그러니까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여기지.
저런, 음, 외로우실 텐데요. 만약에 결혼 안 하시거나 뭐 이러면.
그러니까 외로움을 잘 안 타요, 성격이.
아, 지금은 젊어서 그렇죠.
아,
나이 들수록 더 외로워요. 아니, 저에 비하면 엄청나게 젊으신 거니까 그런 거 모든 걸 다 갖추신 다음에 결혼을 하시려고 그러면.
아, 그쵸, 네.
아, 저 근데 되게 저 계속 백 점 줬잖아요. 되게 눈치 보여요.
아, 계속 백 점, 백 점?
구십팔 점 딱 나이. 아,
팔십이 점이에요.
높은 건가요, 이거?
낮은 겁니다.
낮은 거예요? <laughs>
점수를 어.
나 오늘 뭔가 오늘 <laughs> 아, 팔십팔 점인데.
<laughs> 낮게 드리려고 했는데 팔십팔 점 드리겠습니다.
처음 봐요, 개그맨을.
아, 진짜요?
네네.
오.
개인기 같은 거 은근 보고 싶네요.
어, 저 개인기 짧게.
있어요?
오리!
근데 눈이 되게 이쁘다.
평소에 어머니나 아버지하고 소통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하루에 한 끼는 거의 같이 먹고, 네, 그리고 친구들보다도 엄마 아빠랑 술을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어, 네. 진짜요?
네, 네.
너무, 너무, 이거 진짜 구십팔 점!
저 백 점 드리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
구십이 점!
좀 웃는 상, 이렇게 캐릭터도 닮으셨고 귀여우시다.
머리 한번 이렇게 묶어보실래요? 아, 얼굴이 더 돋보이실 것 같은데요.
보통 이렇게 입고 다니시나요?
옷장에 걸려있는 순서대로 입는데요.
되게 미소를 머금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팔십 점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구십팔 점?
목소리도 되게 여성스럽고 예쁘시고 구십 점.
음, 일단은 필라 굉장히 너저분한 걸로 보여요. 아니에요.
좀 오래 쓴, 오래 신는 신발이긴 합니다.
검소함 좋아. 플러스 점수
되게 약간 말씀 되게 조곤조곤하게 하셔가지고.
어쩔 때는 소리를 크게 못 질러서 애들이 좀 크게 말하라고 할 때도 있고 그랬어요.
아, 좀 성격이 착하신가 보다. 배려하면서 말하다 보면 원래 좀 조곤조곤 말하고 그러잖아요.
최근에 찾은 소확행은?
최근 들어서 좀 부모님이 늦잠을 자도 냅두셔가지고 거기서 좀 아침마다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아, 약간 불효의 느낌이 있어서 팔십오 점 드릴게요.
아, 그래요? 아,
<laughs>
좀 덜하신 느낌이 나서 구십팔 점.
진짜요?
네네, 저
팔십오 점 드리겠습니다. 야,
소감이 어떠세요?
다들 너무 매력적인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무분별한 평가 점수가 아니었나 싶긴 하지만 그래도 즐거웠습니다.
사람을 외향적으로만 판단하는 거는 좀 아니다. 그래서 오늘 좀 좋은 경험 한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분 계시?
엄마, 아버지하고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얼굴을 마주친다는 그분. 그분 부모님들이 그 순간 지금 굉장히 부러웠어요.
자신의 점수를 평가를 한다면
어, 팔십오 점. <laughs> 본인, 본인 자신에 대한 점수가 낮아야 <laughs> 남이 대단해 보일 수 있거든요.
저는 삼십 점. 제가 저를 알기 때문에 이제 저의 단점이 뭐고 나의 문제점이 뭐고.
글쎄요, 오십 점 정도 될래나요? <laughs> 나이가 들면 다 어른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예, 또 게, 계속해서 갈고 닦아야 되니까.
매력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매 순간 즐거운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어, 잘하는 거, 내가 어느 순간에 행복한지를 잘 알고 그걸 찾아가다 보면 어느새 자기가 원하는 모습으로 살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